할렐루야. 안녕하세요. 꿀찬지연 이지연 전도사입니다. 아이고, 제가 지금 약하게 선풍기를 틀어놨습니다. 저는 어제 오늘 굉장히 막 정신없이 보냈어요. 분명히 제가 이제 아침마다 항상 아버님 어머님한테 이제 문안 인사 전화를 드리거든요. 근데 요즘 아버님이 아프시니까 더 이제 하루에 이제 두 번씩 정도 드리는데, 저녁에는 이찬 씨랑 같이 드리고 이제 아침에는 어머님께 드리는데, 어제 분명히 10시 반에 어머님이랑 통화할 때는 뭐 아버님 컨디션도 괜찮으시고 또 작은 큰아버님 오셔서 지금 대화 중이시라고 뭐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12시 반쯤에 신랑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아버님이 지금 갑자기 열이 나셔서 응급실로 오고 계시다고. 아, 제가 너무 놀라가지고 그때 제가 그 명절에 제가 우족찜을 해가려고 그 우족이 5kg를 시켜놨는데 그게 오늘 배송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 배송으로 어제 오는 거를 제가 시켜놨었거든요. <coughs> 3kg짜리를. 그래서 오전에 핏물 빼고 오후에 막 이제 한 4시간 정도는 과야 되는데 제가 오전 내내 핏물 빼고 1시간 정도만 제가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오신다고 하니까 제가 막 튀어간 거예요, 응급실로. 근데 응급실에 안에는 어머님만 들어가실 수가 있잖아요. 한 분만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제가 밖에서 막 대기하는데 한 몇 시간 있다가 입원실로 가시는데 아버님이 갑자기 오한이 나셔서 몸을 진짜 막 육안으로 봐도 보일 정도로 막 너무 떠시는 거예요. 막 그래가지고 너무 무섭고 놀라가지고 되게 무서웠었어요. 네, 그래서 아무튼 안정이 되시는 거 보고 집에 왔는데 우족탕을 다 끓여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밤에 끓이고 오늘 새벽에 하고 오전에는 우족탕 고기 좀 남겨놓고 우족찜을 이제 해놨는데 저녁에 신랑이랑 점심에 아버님 어머님께 우족탕이랑 우족탕용 고기랑 잘라서 우족탕이랑 우족찜 가지고 가려고 해놓고 저녁에는 또 신랑 이제 마중 나가려고 아버님 어머니 계신 병실로 있다가, 아 근데 제가 지금 기운이 너무 빠져가지고. 근데 아버님이 너무 감사하게 우족탕에 밥을 물론 두 수저뿐이 안 마셨지만 너무 맛있게 드시고 우족탕 고기가 더 맛있으신가 그거를 다 드셨더라고요. 사실은 우족탕 고기는 조금만 넣어갖고 가고 잘게 쓸어서 우족찜을 이제 한 도시락 가져갔었는데 근데 아무튼 우족진 고기도 너무 맛있게 드시고 어머님도 우족진 고기를 맛있게 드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어제까지만 해도 너무 아프셨는데 오늘 또 괜찮아지시고 어제 열이 나서 또 항암치료, 원래 오늘 항암치료 받는 날이 맞거든요. 근데 항암치료도 무사히 받으시고 그리고 나니까 기운이 다 빠지더라고요. 긴장이 풀어졌나. 내가 완전 멀쩡하다가 그 우족찜이랑 우족탕 해서 빨리 어머님 아버님 때 갖다 드려야 된다는 생각이 뭐 어제 밤이건 오늘 새벽이고 막 진짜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래서 집에 막 완전 터덜터덜 걸어와서 좀 쉬다가 <laughs> 청소했어요. 청소. <laughs> 저희 집에도 길나게 생겨가지고 제가 청소를 진짜 못하거든요. 요즘 진짜 겨우 막 빨래랑 밥이랑 설거지만 겨우 하고 살아가지고. 근데 제가 청소를 진짜 열심히 2시간 동안 했는데 옛날에 제 예자 사모님이라고 제 친구가 집에 와서 지연아 내가 청소 좀 해줘도 돼 그러더라고요. <laughs> 제 손님 온다고 청소 열심히 했었는데 근데 제가 잠깐 가게 갔다 와서 예자가 청소를 했는데 미세한 차이로 우리 집이 새 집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 2시간 동안 진짜 열심히 했는데 청소 나 되게 못하는 애구나. 이걸 깨달았었죠. <laughs> 아무튼 아버님이 그 우족탕 고기가 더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우족탕 고기를 제가 남겨놓기 너무 잘했지. 그래서 그거 저녁에 또 가지고 가려고 집에 왔습니다. 청소도 하고 좀 쉬고 그렇게 하려고. 네. 아, 이게 참 조금 더 긴장을 늦추면 안 되겠구나. 기도도 조금 더 소홀히 하면 안 되겠구나. 네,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는 되게 잘하는데 저녁 때는 너무 피곤하면 그냥 잠들 때가 있거든요. 새벽에 일어나서 100번, 자기 전에 100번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아니면 낮에라도 이렇게 나눠서 조금씩 해놓으려고 하는데 옛날에 학원 다닐 때는 막 졸면서라도 하려고 어떻게든 채우려고 노력했는데 학원도 안 가는데 요즘은 뭐가 그렇게 바쁘고 피곤한지 약간 해이하게 하고 그 저녁 때는 못할 때도 많은 거예요. 아, 진짜 열심히 해야 되겠다. 옛날 뭐 제가 기복신앙이 있어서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 제가 요즘 출애굽기 말씀을 전하고 있거든요. 애들한테. 아직 그 부분 나가진 않았지만 아론과 모세가 팔을 들고 있으면 전쟁이 이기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팔이 힘이 없어서 내려가면은 막 지고 그런 그 유명한 말씀이 있거든요. 그래서 막 옆에서 막 시중 드는 사람들이 팔 들어주고 막 그런 게 있었는데 약간 내가 하나님과 한 약속인데 그거를 내가 해이하게 하고 자꾸 놓치고 가니까 그런 게 아닌가 하는 막 물론 하나님은 그런 것 때문에 그러시진 않겠지만 아무튼 저 스스로 좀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다 좀 더. 아, 근데 저 이거 말하면서도 뭔가 청소하고 나니까 힘이 빠져가지고 막 깔아집니다 지금.
네, 아무튼 뭔가 한시름 놓았습니다. <laughs> 네, 좋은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아버님 퇴원하실 때는 염증 수치가 0이 정상인데 10점 몇이었고 헤모글로빈 수치가 10점 아니 2점 몇이었는데 그 아버님 염증 수치도 좋아지시고 헤모글로빈 수치도 10점 몇으로 올라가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 검사 결과들은 너무 좋은데 과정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런 부작용이나 막 체력이 안 되시니까 이겨내계시는 게, 그나마 집에 일주일 계실 때 어머님이 아버님이 좋아하시는 걸로만 맛있는 식사 해주시고 그때그때 갓한 걸로 주시고, 그리고 또 집이 자연 친화적인 집이거든요. 저희 시댁이 그 공기 좋은 데 계시고 편안한 집에 계시니까 아버님이 헤모글로빈 수치도 높아지시고, 물론 아직 한 13이 정상이거든요. 그렇게 되시지만 너무 좋아지신 것 같아 너무 감사하긴 한데 그 과정이 너무 아버님이 힘들어 하시니까, 어제 어머님이 아버님이 이제 회복이 되시니까 너무 놀라셨다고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어머님 여태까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으셨거든요. 그리고 저도 막 울었어요. 너무 슬퍼가지고. 네, 저도 사실은 엄청 놀랐었나 봐요. 네, 아무튼 그랬었습니다. 저희 신랑도 오늘 환자가 70명이라 외래 환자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글쎄 외래가 8시 반에 시작했는데 1시 45분에 끝났습니다. 2시 반까지 가야지 교수식당에서 밥 주는데 외래 환자가 너무 많아서 정리하고 가야 된다고 하는데 너무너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신랑도 너무 이게 버텨주는 게 진짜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네, 하나님은 기도를 절대로 흐트러 듣지 않으시잖아요. 근데 그 주기도문에 시험에 들게 마시고가 있잖아요. 않으시고가. 그 기도를 100번씩 200번씩 하면 제가 시험 드는 건 아버님 아프시는 거, 어머니 힘드신 거, 뭐 가족들 거가 최고잖아요. 우리 이찬 씨 안 힘든 거 그런 거기 때문에 왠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뭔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너무 감사해가지고 눈물이 나와요. 네. 저 진짜 사실은 무서웠거든요. 막 그렇게 벌벌 떠시는 게, 옛날에 저희 엄마가 폐에 물이 차셨었는데 옛날에는 기술이 별로 없어가지고 폐에 물이 차서 굳으셨었거든요. 그걸 모르고 계시다가 병원에서 늦게 발견해가지고 굳어가지고 거기다 약물을 투여해야 되는데, 그리고 30분에 한 번씩 이렇게 체위를 변경해 있고, 근데 그거를 뒤에서 큰 주사기로 뼈에서 폐를 뚫어가지고 약물을 집어넣거든요. 근데 그걸 매일 하는 거예요. 하루 두 번씩인가 한 번씩인가. 근데 그게 너무 아프니까 엄마가 나 그 처치실에 못 들어오게 하고 수건을 입으로 물고 막 부들부들 떨다가 이제 병실에 들어오면 이불을 뒤집어 쓰고 나 힘들까봐 막 부들부들 떨면서 지금 한 번만 뚫어서 이렇게 호스를 박아놓고 거기서 빼거든요. 약도 집어넣고. 아, 그 모습이 너무 교차돼가지고 너무 무서웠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식사도 잘하시고, 제가 우족탕이랑 우족찜 해갖고 갔는데 우족찜도 맛있게 드시고, 우족탕에 있는 고기가 더 맛있으시다고 탕에 있는 고기는 조금만 잘라갔는데 국물에 밥도 말아 드시고 우족탕 고기도 다 건져 드셔가지고 제가 집에 남겨놓기 잘했지. 그거 제가 가져간다고 했잖아요. 저녁 때 식사 시간에 맞춰가지고. 어머님도 근데 우족찜을 너무 맛있게 드셔주시는 거예요. 아유, 할렐루야. 우리 어머님 맨날 식사를 병원에 입원해 계실 때는 너무 부실하게 드셔가지고, 아, 진짜 너무 놀랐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조금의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아버님 회복 안 되셨으면 저 이 영상도 못 찍었다니까요. 진짜 할렐루야. 근데 사람이 좀 간사한 게 약간 막 이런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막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착한 척 하잖아요. 착한 일을 하잖아요. 아, 저 응급실에서 한 3시간 밖에서 있는데 환자분이 4분이 울면서 그냥 나갔어요. 진료가 안 돼가지고. 응급실이 이제 중증 환자만 받아가지고. 한 분은 금산에서 오신 분인데 아무리 금산에는 피부과가 없대요. 병원도 무슨 요양병원 2개뿐이었고. 그래서 금산에서 큰맘 먹고 왔는데 안 받아준다니까 이분이 너무 실의에 빠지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가시길래 제가 엄청 갈등하다가 막 저기 신호등까지 쫓아가가지고 대전에서 제일 큰 CNU 피부과라고 했는데 거긴 조직검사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알려드렸는데 길을 모르시니까 제가 그 충대병원 바로 응급실 앞에서 버스 정류장인데 거기서 615번 타고 지하철 4번 출구 거기서 내리신 다음에 길만 건너시면 된다고 알려드렸어요. 네. 거기서 검사해보시라고. 그리고 어떤 분은 막 대변을 보실 때 뭐 피가 같이 나와서 너무 무서워서 왔는데 개인병원 가니까 신구신염 뭐 그게 의심된다고 소견서를 써주셨대요. 큰 병원 가라고. 근데 응급실로 오니까 응급실에서는 안 받아주는 거예요. 외래는 너무 늦었고.
그래가지고 제가 성모병원 알려드렸어요. 성모병원은 좀 기다리면 받아주더라고요. 거기는 2차 병원이라서 알려드리고 전화번호랑 그거 알려드리고. 그리고 어떤 애기 엄마는 애기가 이제 놀라서 왔는데 애기가 이제 괜찮아져가지고 다른 개인 병원으로 가려고 하시는데 애기가 막 무서워서 그런가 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혹시 신랑 만나면 신랑 딸기우유 좋아해서 딸기우유를 가져갔었거든요. 그래서 애기한테 이거 검사 다 받고 먹는 거야 하고 약속하면서 딸기우유 줬어요. 그러니까 안 울더라고요. 그런 것도 하나님이 예비하심인가? 아무튼 저가 뭐 아버님을 낫기를 바라며 소망하면서 착한 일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 좀 약간 사심도 있거든요. 착한 일 많이 하면 왠지 하나님이 좀 더 예쁘게 봐주셔가지고 아버님 안 힘들게 해주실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말하면 제 친구들은 기복신앙이라고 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뭐 저는 뭐 제가 인정했으니까요. 뭔가 더 착하게 살고, 착하게 산다의 기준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불평불만이나 뭐 속상함을 표현하기보다는 감사한 것만 더 표현하고, 어찌됐건 이쁜 애한테 하나님이 더 말도 잘 들어주실 거 아니에요. 저도 교회학교 애들이 말 잘 듣고 이쁜 짓 하면 더 예뻐 죽겠는데요. 물론 겉으로는 차별을 안 하려고 하지만요. 기도도 더 열심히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가 지금 청소를 너무 열심히 했더니 힘이 다 빠져가지고 이젠 밥도 해놓고 빨리 그거 우족탕 데워가지고 이제 병원을 다시 가야 되겠습니다. 저희 신랑 너무 피곤한데 이 더러운 집을 우리 신랑이 있게 할 수 없어가지고 오자마자 짠 하고 깨끗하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그쵸? <laughs> 아휴, 그걸 노리고 하는데 우리 신랑이 좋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청소하는 게 짠하는 이벤트입니다. <laughs> 저한테는. 아우, 진짜 제가 밥이랑 설거지랑 빨래는 진짜 열심히 하는데 빨래를 하루에 한 번씩 하고 있거든요. 여름이라서. 아니 하루에 한 번은 거짓말이고 일주일에 5번씩 하고 있는데, 이게 청소 여사님을 부르고 안 부르고의 차이가 이렇게 크다니, 일주일에 한 번 오시는 거가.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도 청소 여사님은 청소를 잘 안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한 게 더 깔끔할 것이다. 제가 진짜 구석구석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네, 한번 하면은 잘 안 해서 그렇지. <laughs> 히히. 아무튼 저는 정말 놀랐었지만 감사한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그 우족을 5kg 시킨 게 오늘 배송돼가지고 아버님이 언제 또 드신다고 하실지 모르니까 일단 5대만, 아니 6대만, 6대씩 묶어가지고 나머지는 그냥 얼리고 6대는 핏물을 빼서 얼려놔야 되겠어요. 핏물만 빼놓으면 그 삶는 건 압력밥솥에 금방 삶으면 되니까 한 3, 4시간만 삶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비상용으로 급하게 쓸 거를 마련해 놔야 되겠습니다. 네. <laughs> 아휴, 저희 아버님 위해서, 그리고 저희 어머님, 우리 익찬씨, 저 우리 도련님 위해서 기도해주고 계시는 이름 모를 우리 43명의 구독자님. 원래 42명, 44명이었다가 42명으로 줄었다가 다시 44분이 되셨더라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생각나실 때마다 정말 기도 부탁드립니다. 저도 더 열심히 기도하고 착한 일을 할 마음이 안 내키더라도 착한 척이라도 더 하면서 <laughs> 억지 순종도 순종이잖아요. 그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물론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하면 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겠지만 저는 억지 순종도 순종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그래서 착한 척이라도 하는 이지연 전도사가 되도록 진짜 노력하겠습니다. 아, 저 10분이라도 좀 뻗어 있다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너무 힘이, 막상 영상을 찍고 나니까 기운이 하나도 없네요. <laughs> 여러분, 아, 전 한시름 놓았습니다. 아, 너무 감사하고 아무튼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여러분도 감사한 하루 되세요. 감사가 넘치는 하루 되세요. 억지 순종도 순종이니까 순종하는 여러분들 되시고, 순종하는 여러분들 되시고, 되도록이면 기쁨과 감사함 속에 감사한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